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 악업문견덕수지 원해열애 진실의계 법장진언 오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금강반야바라밀경여시아문일시불제사위구 기속업고도원여대비구중 1250인구 이시세존식시자기지발 의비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반사을 수의발세족이 부좌이자 시장노수보리 제대중중적종자귀 편단우견우설 착지합장공경 200불언이 선부촉제보살세존 선남자 선여인 반란욕 다라삼량삼보리 신멍문 하주운항복기심 불언선제 선제수보리 의여소설 선호염제보살 선부촉제보살여금제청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반란욕 다라삼량삼보리 심흥여시주 의연세존 원효용문 불고수보리 제보살마하살능여시 항복기심소유 일체중생지주 양난생약대생약습생약화생약유생약무생 약비우상 비무상악의 영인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무변중생실무중생 등 멸도자 하이고수보리 약보살유아상인상중 즉비보살 부처 수보리 보살업업 업무소주 행업보시 소위부주색보시 부주성양미촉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구주어상하이고 구주상보시기복득 불가사량 수보리의 운하동방허공가사량부불야세존 수보리 남서 북방사유상하허공가사량부불야 수보리 보살 무주상보시 복덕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다능여소교주 수보리의 운하가이 신상견열애 부불야 흑견열애 하이고열애 소설신상 즉비신상 불고 수보리 범소유상계시엄망약견제상 비상적견열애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등문여시연설 불고수보리 막작시설열애 멸후 500세 유지계 수복자 어차장구능생신심이 차위실당지신 불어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성근이여 무량천만 문시장군 내지일염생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지실기실기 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하이고 시제 중생 무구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영무비법상하이고 시제 중생 약심취상즉위 차가인 중생수자 약취법상적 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취비법상적 차가인 중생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의고 열애 상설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버류자 법상응사 왕기법 수보리의 운하열애 득안유따라 삼각삼 열애유소설법야 수보리언여아.